혼란의 틈타. 포켓몬 고.
어, 포세권이세요?
포켓몬 가고 싶다.
포세권이세요?
포세건은 아닌데 뭐 어쨌든 주변에 나옵니다.
네.
우리 집 근처에.
아, 진짜요? 부럽다. 저는 시골이라서 치킨 배달도 안 되고.
헐, 그건 조금
<gasps> 진짜 마음, 와, 너무 마음 아픈데요?
<laughs> 치킨
어떡해.
치킨 배달이 안 되는 곳에 사시다니.
배달도 안 되고. <laughs> 저 치킨
아, 그건 진짜 너무, 마음 아프다.
포켓몬도 없어요.
저라면 바로 돈 벌어서 이사갑니다.
저
너무 충격이야.
포켓스탑 돌리려면 30분 가야 돼요. <laughs> 차 타고.
아이고, 아이고, 진짜 어떡해. 그 치킨 배달 안 되는 건 참을 수가 없는데요?
차, 그래서 주말마다 시켜놓고 가지러 가요.
용서할 수 없다. 음. 아, 진짜요?
네, 가지러 가요.
가지러 가야 된대.
가지러 가요. 아빠 치킨 사줘 하면 아빠가.
아이고.
우리 동네는 축복받은 동네였구나.
그렇죠. 여러분, 본인의 삶에 감사하세요. 언제든지 치킨을
그래야겠다, 진짜.
<clears throat> 그럼.
시킬 수 있는 삶에 감사하십시오, 여러분.
그래야겠구나. 감사합니다.
진짜.
저 여기. 근데 저도 많이 안 돼서 저도 산꼭대기 있어서 집이.
아, 치킨 배달 안 돼요?
그게 안 돼. 맥도날드도 안 되고 롯데리아 안 되고.
<clears throat> 저는 편의점도 버스 타고 10분 가야 돼요.
저도 편의점.
버스 타고라니.
저도.
다들 어디 살고 있는 거예요, 다들?
<laughs> 아, 대한민국이 이렇게 넓습니다. <laughs> 어딘가에.
참.
저희는 서식하고 있어요.
서울 사는데도 이러면은. 어.
거의 서식이다, 서식.
산 꼭대기?
저는 산꼭대기.
저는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 살고 있습니다.
저도. 산 있고 막.
<laughs> 어쩐지 뿅님 목소리가 좋은 이유가 좋은 공기,
아닙니다.
좋은 공기에서
좋은 물 먹고.
이사 온 지 얼마, 이사 꽤 왔구나, 이사 온 지.
좋은 물 먹고 사서.
근데 치킨 배달 안 되는데 인터넷은 기가 인터넷.
아닙니다. 아, 저 치킨 먹고 목소리 안 줄래. 와, 저도 기가 인터넷.
그렇죠? 아, 뿅님 저랑 통하네.
맞아!
<laughs> 역시 대한민국 IT 강국.
인터넷은 좋은 거 써야 돼. 인터넷 좋은 거 써야 돼요. 아, 근데 다 필요 없고 치킨이 제일 중요한데, 이거. 저는 그냥 치킨, 뭐든지 1순위 치킨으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굽네 치킨 너무 좋아요. 무슨 치킨 제일 좋아하세요?
저는
저는 굽네.
호식이 좋아했는데 갈아탔어요.
굽네, 뭐로요?
호식이 페리카나로 <laughs> 갈아탔습니다.
페리카나. 페리카나도 맛있.
아, 저희 동네는 시골이라서 페리카나가 생닭을 쓰더라고요.
굽,
<laughs> 냉동닭 말고.
와, 그런 장점이 있네요.
그래서 겁나 커요.
음,
겁나 치킨이 겁나 커요.
진짜요? 굽네 고추바사삭 먹어봤어요? 그거 진짜 맛있는데.
아, 저 매운 거 못 먹어서 헐.
아, 아니요, 안 매워요. 그거 안 매운데 되게, 예, 그렇게 전혀 안 맵고, 볼케이노가 있는데 그게 맵고,
안 매워요? 아, 맞아. 제 동생은 매운 거 좋아해서 그거 밥 비벼 먹던데. 치밥.
아, 원래 그거 유명해. 치밥하기로 유명한 게 이제
헐,
아, 진짜요?
볼케이노 순살.
끔찍하다. 그런 걸 밥 비벼 먹으면은 못 먹겠던데, 매워서.
왜요, 왜요? 저는 안 먹어봤어요. 저도 한번 먹어볼까, 한번? 나중에.
배고파. 고추바사삭 진짜 맛있는데. 소스도 맛있고.
다음에 한번 먹어봐야겠다.
교촌, 교촌. 교촌도 드세요. 교촌 허니콤보.
아, 교촌은 양이 너무. <laughs>
맞아. 양이 창렬이요.
맞아, 맞아.
맞아.
양이 너무 적어요. 거의 뭐 100원 아니다. 치킨 한 조각당 거의 2,000원 느낌?
맞아, 맞아.
저 왔습니다.
BBQ.
오셨다.
오, 어서오세요.
예.
오셨다.